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고급스러운 블랙바디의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구동 플래티넘 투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모두가 좋아하시고 인기 많은 블랙바디의 베이지 시트 구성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요 옵션 품목으로는 반자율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스포티 컬렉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천만원 초반대에 가성비 좋고 컨디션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세이프식스 가입 차량이라 구입 후에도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무료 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플래티넘 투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형 십구 년 구월에 최초 출고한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냉각수 보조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A급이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팔백 씨씨 기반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까지 체크 한번 해보실 텐데요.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중고차 특성상 외관이라든가 실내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십구 인치 휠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어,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도 역시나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 역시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사 틴팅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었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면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트렁크 공간인데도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굉장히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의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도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 빵빵하게 잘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이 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정말 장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A급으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지금 실내 마감재 컨디션도 굉장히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백화 현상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래쪽 수납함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뒤쪽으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 카메라 버튼과 리어 커튼, 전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인기 많은 블랙바디의 베이지 시트 구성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차량의 관리 상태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